네, 안녕하세요. 체스 인사이드입니다. 네, 오늘은 노르웨이 체스 팔 라운드 경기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세계 랭킹 이 위 어, 히카루 나카무라와 어, 세계 랭킹 삼 위이자 세계 챔피언 어, 구케시 돔마라주가 맞붙게 됐는데요. 어, 지난 삼 라운드 대결에서는 구케시가 백을 잡고선 이긴 바가 있었습니다. 자, 그렇다는 건 히카루 나카무라 입장에서 그러니까 뭔가 좀 설욕을 해야 되는 그러니까 입장이라고 할 수 있는데, 자, 백을 가지고 경기를 하게 됐어요. 자, 경기는 이 포 이 파이브 오픈게임으로 들어가고요. 자, 히카루 나카무라가 세 번째 수 디 포로 올라가면서 어, 스카치 게임으로 들어갑니다. 자, 이렇게 되면은 이 중앙폰이 교환이 되면서 일단 백이 어, 중앙 공간을 조금 더 어, 가지고 경기를 한다고 볼 수 있겠는데요. 자, 나이트가 에프 식스 칸 전개되면서 자, 이 포 폰을 공격하고 들어갑니다. 자, 여기서 이제 다른 갈래들도 존재를 하죠. 여기서 이제 나이트가 나오는 게 아니라면, 그러니까 비숍 씨 파이브로 그러니까 이렇게 이제 풀어가는 것도 이제 많이 활용이 되는 어, 이제 플레이인데, 자, 나이트가 전개됐고요. 자, 그리고 히카루 나카무라의 선택은 나이트 씨 쓰리였습니다. 자, 사실 여기서 나이트를 교환하고 그 다음에 이 파이브로 올라가는 게 메인, 어, 진행이라고 볼 수 있거든요. 자, 근데 다른 나이트가 전개되면서 일단 이 포 폰을 지켰고, 어, 이렇게 되면 사실상 그 나이트 네 개가 전부 다 전개되고, 아, 이 백이 디 포로 올라간, 그러니까 포나이츠 스카치로 전환이 되었다라고, 어, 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비숍이 비 포 칸 전개되면서 자, 여기 나이트를 핀에 걸고, 자, 그 다음에 이 포 폰을, 어, 위협하는 모습인데요. 자, 나이트 교환 먼저 하고 나서, 자, 비숍 전개를 이용해서 일단 이 포 폰을, 어, 지키고 들어갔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백도 흑도, 어, 이제 kingside castling으로 자, 이어간 모습이고, 자, 여기 디 파이브로 밀고 나오면서, 자, 일단 중앙에서 확장을 하는, 어, 모습이 됐죠. 자, 지금 흑이 구조적인 약점을 좀 가지고 있기도 한데요. 자, 근데 이제 원한다 그러면, 그러니까 비숍 나이트 교환을 하면서 이렇게 이제 백의 구조를 그러니까 망가뜨리는 플레이도 충분히 가능하겠습니다. 자, 근데 지금 같은 경우는 포지션이 조금 열려있기도 하고, 자, 그 다음에 백이 비숍상이라고 하는 그러니까 이점이 생긴다는 걸 본다 그러면 지금 여기서 나이트와의 교환은 그렇게 반갑지 않다. 어, 이렇게 이제 볼 수가 있겠네요. 자, 그 다음에 지금 같은 경우는 뭐 비숍 핀도 굉장히 좀 불편하게 걸릴 수 있을 뿐더러 이 어두운 칸을 공략할 수 있는 부분이, 어, 충분히 있다고, 어, 얘기할 수 있겠습니다. 자, 그래서 이제 디 파이브로 밀고 나오면서 자, 여기 중앙 확장을 하고, 자, 이 포 폰을, 어, 위협하는 모습이 됐고요. 자, 폰 교환되고선 일단 들어가는 모습이었어요. 자, 이렇게 여기서 비숍을 지 포 칸 집어넣으면서 일단 사이스로 상대 퀸을 한번, 어, 찌르고 들어가는데요. 자, 이거는 좀 새로운 시도라고는 어느 정도, 어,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러니까 여기서 좀 이론적으로 그 메인 진행을 따라간다 그러면 이제 흑이 폰을 잡는 이런 플레이거든요. 자, 이 경우라 그러면 근데 이제 데이터베이스에서 알 수 있듯이, 어, 꽤 무승부 비율이 높게 나오는, 어, 모습이겠습니다. 자, 여기서 이제 좀 더 고전적인 형태의 그러니까 메인 진행이었다 그러면 이제 백이 비숍 지 파이브로 그러니까 나이트를 핀에 걸면서 그러니까 역으로 이제 디 파이브 폰을 그러니까 위협을 하고요. 그러니까 이런 식의 이제 형태로 경기가 진행된다고 좀 볼 수가 있겠어요. 자, 퀸이 에프 쓰리 칸 나오면서 이, 어, 이제 에프 식스에 대한 그러니까 위협을 걸었을 때, 그러니까 흑이 여기서 그냥 이 구조가 망가지는 걸 감수하고 이렇게 이제 비숍상을 가지고 경기를 풀어가는 것도 이제 한 가지 방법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요런 플레이도 좀 가능하겠고, 혹은 뭐 비숍이 돌아와서 그러니까 이 비숍 핀을 풀거나 아니면 비숍이 디 식스 칸 그러니까 뒤쪽으로 빠지면서 경기를 푸는 것도 그러니까 방법이 되겠어요.
자, 근데 좀 더 현대적인 방법에서는 이게 비숍 지 파이브로 가도 이게 결과적으로 그러니까 백이 뭐 큰 유리함을 가질 수 없다라고 판단을 하고는 이제 다른 쪽의 전략을 좀 많이 택하거든요. 자, 그 중에 하나가 이 에이치 쓰리입니다. 자, 이거는 비숍 지 포를 막는 가운데 그러니까 퀸을 에프 쓰리 칸 전개하면서 경기를 풀겠다는 거예요. 자, 기본적으로 백이 이 킹사이드 쪽에 어느 정도 그러니까 공격할 수 있는 가능성도 있고, 그 다음에 이후 나이트를 다시 기동할 수 있는 플레이도 되거든요. 그 다음에 비숍이 지 파이브 칸 가서 이제 곧장 상대와 교환을 하는 게 아니라 비숍을 에프 포 칸에 전개하면서 그러니까 조금 더 경기를 풀어갈 수 있는 그러니까 옵션이 좀 생긴다고 볼 수 있겠어요. 자, 그래서 이 에이치 쓰리가 어 이제 좀 이론적으로는 많이 활용이 되고 있는 그러니까 모습이라고 할 수 있는데요. 자, 근데 이 경기에서는 그러니까 흑이 폰을 잡지 않고 자, 비숍 지 포를 먼저 집어넣고 들어갔어요. 자, 이렇다는 건 에이치 쓰리가 어, 타이밍이 나오지 않는다는 뜻이죠. 자, 백은 에프 쓰리를 하면서 일단 비숍을 밀어내는 그러니까 모습이 됐는데요. 근데 이렇게 되면 어느 정도는 이게 그 흑이 그러니까 폰을 하나 희생하는 그러니까 플레이가 되긴 하겠습니다. 지금 당장에 폰을 그러니까 되찾지 않았기 때문에 그러니까 백이 원한다 그러면 그러니까 폰을 잡고 올라가는 그러니까 이런 플레이도 어, 시도해 볼 수가 있겠어요. 자, 근데 히카루 나카무라는 상대 폰을 잡기보다는 어, 비숍 지 파이브로 나이트를 핀에 걸고선 어, 일단 경기를 풀어갑니다. 자, 여기서 이제 백이 폰을 잡는 경우라 그러면 일단 당장으로서 득점이 되는 건 맞는데, 근데 흑이 좀 풀어낼 수 있는 어, 한 가지 옵션이 있겠습니다. 자, 퀸 디 포 체크가 들어가면서 킹을 밀어내버리고요. 자, 그 다음에 나이트와 비숍 교환을 합니다. 자, 이렇게 되면 비숍상이 넘어가기 때문에 이게 백이 좀 어, 굉장히 좋은 듯 보이지만, 근데 흑이 좀 풀어낼 수 있는 충분한 아이디어라면 이게 비숍이 지 식스 칸 오면 일단은 비숍 하나가 교환이 되면서 그러니까 나이트와 비숍 싸움이 되는 거고요. 그 다음 씨 식스 폰도 그러니까 사실상 약점이라고 본다 그러면 자, 이거는 그러니까 폰을 또 이제 회복하면서 어느 정도 균형을 맞출 수 있는 그러니까 충분한 아이디어를 그러니까 얻어볼 수가 있겠어요. 자, 그러다 보니까 일단 비숍 지 파이브가 나가면서 자, 나이트를 핀에 건 모습이고요. 자, 여기 디 파이브 폰을 잡았을 때 자, 비숍 나이트 교환을 하고 나서 디 파이브 폰을 잡고 들어갑니다. 자, 이렇게 되면 당장으로서 백이 먼저 득점을 하는 모습이긴 하지만 자, 여기서 퀸이 비 투 폰을 잡으면서 자, 일단 이 기물 상황에서 균형을 맞췄고요. 자, 룩 비 원이 걸리면서 전술에 좀 걸리는 듯 보이지만 비숍이 빠져나갔고, 자, 그 다음에 퀸이 이 파이브 칸 오면서 일단 자리를 하게 되죠. 자, 룩이 이 원 칸 오면서 어, 퀸을 위협해주는데요. 자, 지금은 나이트가 공짜가 아니죠. 그러니까 잡는 순간 discovered 체크에 걸리면서 어, 이거는 이제 퀸을 잃게 돼버릴 겁니다. 자, 그래서 퀸이 디 식스 칸 조금 더 안전한 칸에 어, 배치가 된 모습이었고요. 자, 나이트가 이 세븐 칸 들어가면서 어, 체크가 들어갔어요. 자, 여기 이제 어느 정도 이론적인 라인이다 보니까 어, 지금 두 선수 모두 다 그러니까 시간을 거의 소모하지 않고선 지금 꽤 빠르게 경기가 진행이 되고 있는 그러니까 모습이라고 할 수 있는데요. 자, 백은 퀸 이 투로 어, 일단 이 파일을 잡고선 자, 이후 퀸 이 포까지 연계해서 그러니까 상대 진영을 좀 공략하려고 합니다. 자, 룩이 비 파일 일단 잡고서는 흑은 어, 기물 활동성을 가져가는 모습이고요. 자, 퀸이 이 포 칸 왔을 때 자, 비숍 지 식스가 걸리면서 자, 여기서 나이트와 비숍 교환이 만들어집니다.
자, 요 경기가, 어, 지난 그 도전자 결정전 이천이십사 년도 있었던 대회에서 그 이제 네폼니아치와 그 파비아노 카루아나가 이렇게 또 비슷하게 경기를 했던 적이 있거든요. 자, 그때도 이제 포나이치 스카치로 들어가서 그러니까 좀 이제 무승부로 그러니까 좀 귀결이 난 그러니까 경기였는데, 자, 그때도 좀 비슷한 그러니까 좀 경기 양상이 좀 펼쳐지긴 했습니다. 자, 근데 여기서 구케시 돔마라주가 자, 여기서 경기에서 실수를 하고 말죠. 자, 구케시도 그 대회에 있었거든요. 자, 그리고 아마 다른 선수도 경기를 봤을 텐데, 자, 근데 여기서 좀 방향을 잘못 잡습니다. 자, 일단 언급했던 그 이제 네폼니아치와 카루아나 경기에서는 H폰으로 나이트를 잡고선 들어갔어요. 자, 여기 이제 폰 구조적으로는 그러니까 흑이 조금 더 그러니까 좀 안정적인 형태로 경기를 풀어간다고 볼 수가 있겠죠. 자, 그 다음 또 뭐 체스 뭐 격언이라면 격언인데, 그러니까 이 기물을 되잡을 때는 그러니까 항상 중앙을 향해서 그러니까 폰을 써라, 뭐 이런 이제 격언이 있기도 합니다. 자, 근데 구케시는 뭔가 다른 것을 원했던 것인지, 어, F폰으로 나이트를 잡거든요. 자, 근데 이수가 체스닷컴 분석에 따르면 물음표 마크를 받는, 어, 실수가 되고 말았어요. 자, 지금 F파일이 열리긴 하는데 사실 이 F파일 가지고 흑이 뭔가를 할 수 있는 구조는 좀 아니라고 보이거든요. 자, 그런데 이 포지션이, 어, 굉장히 안전한 상태라고 판단을 했던 것인지 아니면은 뭔가 다른 기회를 봤던 것인지, 어, 일단 실수가 나오면서 백이 유리함을 <laughs> 가져가게 됐습니다. 자, 백은 곧장, 어, 룩 교환을 하고선 들어갔고요. 자, 지 쓰리로 일단은 구조를 먼저 잡아놔요. 자, 이렇게 되고 나면 기물이 꽤 교환이 많이 됐고, 그 다음에 뭐 기물에서 흑이 그 뭐 기물을 잃은 상황은 아니에요. 자, 그럼에도 백이 좀 노릴 수 있는 부분들은 충분히 있다, 이렇게 평가해도 될 것 같습니다. 자, 일단 포지션의 가장 큰 특성이라 그러면 이 반대색 비숍이 좀 보이거든요. 이 반대색 비숍이 이게 엔드게임으로 들어간다 그러면 그러니까 무승부에 좀 가까워지는 건 맞지만, 근데 기물이 조금 더 남아있는 상황이라 그러면 이게 얘기가 좀 다를 수가 있겠습니다. 그러니까 결론적으로 얘기하자면 그러니까 반대색 비숍은 그러니까 기물이 좀 더 있는 상황에서 그러니까 공격 측이 조금 더 유리하게 만들어주는 그러니까 효과가 좀 있어요. 그러니까 어떤 부분이냐면 이게 그 공격하는 쪽이 그러니까 상대를 압박을 거는데, 근데 이게 비숍으로 수비가 안 됩니다. 자, 지금은 백이 이 파일과 그 다음에 대각선을 가지고선 지금 상대를 공략하고 있는 모습이거든요. 자, 근데 흑, 흑 입장에서는 어두운색 비숍이 있기 때문에 이 부분에 전혀 그러니까 수비적인 도움이 되지 않는다, 이렇게 볼 수가 있는 거겠죠. 그러니까 얘가 밝은색 비숍이었다 그러면 어떻게 빙글빙글 돌아서 뭐 에프 파이브 카 나서 그러니까 이렇게 이제 비숍 교환만 만들더라도, 자, 이거는 대각선에서 걸리는 압박을 그러니까 상당 부분 풀어내는 또 상황이 됐을 거예요. 자, 근데 지금 같은 경우 다른 기물들이 남아있는 그러니까 모습이 이어서, 자, 이거는 그러니까 이 공격을 좀 그 공격권 주도권을 가지고 있는 그러니까 백이 좀 그 가져갈 수 있는 부분이 있다, 이렇게 좀 얘기할 수가 있겠네요. 그러니까 물론 다른 기물들이 전부 다 교환되고 그러니까 달랑 두 기물만 남는다 그러면 이건 직접적인 위협이 걸리지 않기 때문에, 그 다음 또 비숍 교환 가능성이 없는 그러니까 부분을 본다 그러면, 자, 이거는 또 이제 무승부가 그 가까워지는 그러니까 모습이라고 볼 수가 있겠죠.
어, 지금 흑진영에서 가장 큰 문제라 그러면 이 폰 구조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자, 지금 이 폰 구조가 잡혀 있는데 지금 흑이 이 폰 구조를 변경할 수가 없는 상황이에요. 자, 여기서 G폰을 움직인다 그러면 곧장 체크메이트에 당해버릴 테고, 자, 그리고 또 H폰을 움직여버리게 되면 지 식스 폰이 잡히는 걸 또 이제 걱정을 해야겠죠? 자, 그 다음에 이게 또 백 랭크에서 문제도 또 있단 말이죠. 자, 지금 킹이 왼쪽으로 빠져나오기에는 이게 또 대각선이 열려있기 때문에, 자, 이거는 이후에라도 그러니까 또 공략당할 수 있는 부분이 있고, 자, 그렇다는 건 킹이 이제 구석에 숨어 있어야 되는데, 그러니까 폰은 움직이지 못하고, 그 다음에 뭐 룩이라든지, 그러니까 퀸이 계속 이 백 랭크를 수비를 해줘야 되는 또 이제 그 수비 부담이 있는 그러니까 상황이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어, 이게 만약에 앞서 나이트를 H폰으로 잡고선 요렇게 붙어 있었다 그러면, 어, 상당 부분 요 문제가 해결이 됐을 겁니다. 자, 이 경우에도 이제 흑이 이 폰을 움직이기 쉽지 않은 건 맞지만, 근데 이렇게 된다 그러면 킹이 이제 숨을 수 있는 공간도 있고, 그 다음 백 랭크에서 위협이 걸리지 않기 때문에 그러니까 흑이 좀 더 이제 활동적으로 그러니까 기물을 좀 그러니까 운용할 수 있는 그러니까 측면들이 좀 있겠어요. 자, 근데 지금 같은 경우는 이 기-, 완전히 그러니까 좀 수세로 그러니까 완전히 웅크리고 있는 그러니까 모습이 됐고, 그 다음 결과적으로 백은 이후에 H폰을 이용해서 그러니까 브레이크를 만들 수 있는 또 소지가 있겠습니다. 자, 그렇다는 거는 이 앞서 이 그 다 잘못된 그 <laughs> 기물을 자, 잘못된 폰으로 잡은 그러니까 이 나비 효과가 지금 흑의 포지션을 좀, 그러니까 좀 일그러지게 만들었다, 이렇게 좀 평가할 수가 있겠네요. 자, 여기서 히카루 나카무라는 킹 위치부터 먼저 잡아놓고요. 자, 지금은 F, F 파일이 열렸지만, 어, 전혀 쓸모가 없는 그러니까 모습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자, 여긴 여기서 비숍을 배치하면서 일단 약점들을 수비하고 가요. 자, 그럼에도 이제 그 백에게는 열쇠가 하나 있죠. 그러니까 결과적으로 H폰이 올라가는 순간, 자, 이거는 이제 포지션이 열리면서 백이 주도권을 가져가는 모습이 될 겁니다. 자, 에이치 포가 올라간 모습이었고요. 자, 여긴 여기서 퀸을 시-, 어, 에프 파이브 칸, 어, 배치하면서, 자, 일단은 여기서 퀸 교환을 만들려고 해요. 자, 앞서 언급했던 것처럼 결과적으로 그러니까 기물들이 교환되는 상황이라 그러면 그러니까 이 반대색 비숍의 어떤 차이가 좀 나오면서, 자, 이건 좀 무승부가 좀 될 수 있는 그 모습이라고 할 수 있거든요. 자, 지금 같은 경우 이게 흑이 폰을 하나 희생하는 플레이이긴 합니다. 그러니까 왜냐면 지금 백 랭크 문제가 걸려있기 때문에 이렇게 비숍으로 잡고선 그러니까 들어가는 플레이가 충분히 가능하겠어요. 자, 지금 뭐 엔진 평가로는 근데 이 경우에도 이게 그러니까 룩이 아직 남아있기 때문에, 어, 백이 충분히 또 경기를 그러니까 풀어볼 수 있는 그러니까 상황이 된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만약 여기서 이제 칠 랭크 침투해서 룩까지 교환된다 그러면, 자, 이거는 갑자기 무승부가 되는 그러니까 모습이겠죠. 그러니까 이 반대색 비숍 같은 경우는 폰 하나 차이 정도는 그러니까 큰 어려움 없이 그러니까 무승부가 되겠습니다. 뭐 이제 엔진 평가로는 여기서도 이제 백이 H폰을 이용해서 그러니까 브레이크를 만들고 그러니까 H 파일로 그러니까 상대 진영을 공격하면서, 어, 충분히 또 이제 주도권을 가져갈 수 있는 그러니까 측면이 있다곤 해요. 어, 근데 제가 히카루 나카무라가 자신의 그 경기를 그러니까 유튜브에 분석한 영상을 좀 찾아가 봤더니, 그러니까 여기서 이제 들어가는, 그러니까 퀸 교환하고 폰 하나 앞서는 상황으로 들어가는 게 그러니까 승리였다라고 그러니까 좀 확신을 못했던 것 같고, 그다음 또 시간 상황에서도 이제 구케시가 지금 이 포지션을 고민하면서 지금 한 시간 넘게 차이가 났단 말이에요.
자, 그럼에도 여기서 퀸 교환을 해주게 되면 그러니까 상대 수비 임무가 좀 단순화되는, 자, 그런 측면들이 좀 싫었다라고 어, 얘기를 하더라고요. 자, 그러니까 이제 퀸을 가지고 그러니까 조금 더 이제 흔들면서 그러니까 상대가 시간을 쓰게끔 그러니까 유도하고, 그 다음에 이 큰 결정은 그러니까 상대가 시간 압박을 받았을 때, 자, 그때 이제 하려고 했다. 뭐 이런 좀 얘기를 하더라고요. 자, 이건 뭐 굉장히, 굉장히 좀 실전적인 어, 이제 아이디어라고 어, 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래서 퀸 교환은 어, 이제 한 번 정도 넘어간 모습이 됐고, 자, 백의 룩을 이 파이브 칸, 어, 보다 활동적인 칸에 배치하면서, 자, 이후에는 이 퀸의 움직임을 좀 봉쇄하는 형태로 경기를 풀어갑니다. 자, 퀸이 디 식스 칸에 배치되면서 이번에는 이렇게 디 포 칸 들어가면서, 자, 퀸 교환을 좀 유도하려고 하거든요. 자, 지금도 룩이 올라가면서 이 뒷공간이 조금 열려있기 때문에 여기 이 침투하는 게 뭐 사실상 좀 이제 위협으로 걸린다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자, 씨 쓰리가 되면서 일단은 디 포 칸을 확보하고 상대가 들어올 수 없게끔 어, 만들어주고요. 자, 그 다음 여기서 약간의 좀 반복이 이루어져요. 자, 어떻게 보면 좀 생각을 정리하는 과정이었다고도 볼 수 있겠는데요. 보통 이렇게 그 상대가 시간이 좀 부족한 상황이라 그러면 그러니까 이런 반복을 잘 안 해주는 편이긴 하거든요. 자, 근데 이번 대회가 좀, 어, 좀 특, 그 좀 특수하게는 그 사십 수가 지났을 때, 그러니까 추가 시간은 별도로 없고 이 증가분만 그 한 수에 십 초씩 주거든요. 그러니까 보통은 삼십 초 정도 좀 여유 있게 주는 편이기도 한데, 자, 이번 대회 또 십 초밖에 안 된다라고 하는, 자, 그런 측면이 뭔가 좀 그 역전극도 많이 나오고 하는, 자, 그런데 좀 영향을 미치고 있지 않을까 좀 이제 생각을 좀 해보게 됩니다. 자, 그래서 이게 그 수를 좀 채우는 게, 어, 이번 대회에 좀 한정으로는 뭐 크게 그 유리한 쪽이 그 부담되는 상황은 아니었다, 이렇게는 얘기해도 될 것 같네요. 자, 퀸이 다시 이 포칸 배치되면서, 자, 일단 대각선을 확보를 해준, 자, 모습이 됐고요. 자, 그러고 나서도 이제 약간 좀 반복이 되는 모습인데, 근데 결과적으로 백이 이제 칼을 뽑아 들죠. 자, 여기서 에이치 파이브가 올라가면서, 자, 드디어 브레이크가 시작이 됩니다. 자, 이거는 이제 되돌릴 수 없는 결정이거든요. 그러니까 체스에서 폰을 움직인다고 하는 건 정말 큰 변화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자, 그러니까 이게 된다라는 확신이 좀 들 때까지, 그러니까 좀 이제 수를 반복하면서 이제 고민을 했고, 자, 결과적으로 이제 기물의 위치 잡아놓고 나서, 자, 에이치 파이브로 자, 올라간 모습이 됐어요. 자, 이러면 흑은 최소 폰 하나 정도는 준다라는 각오로 좀 경기를 해야 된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그러니까 앞서 언급했던 것처럼 기본적으로 이 폰 구조의 결정권 자체가 없거든요. 그 다음 지금 같은 경우는 이 폰을 잡고 올라오는, 그러니까 이런 또 위협이 걸릴 수가 있겠죠. 자, 일단 체크를 이용해서 상대를 괴롭히려고 하지만, 자, 일단은 빠져나가 버렸고요. 자, 비숍이 오면서 이제 룩을 찌르고, 자, 룩의 위치를 좀 위협하는 상황이 됐습니다. 자, 룩이 이 식스 칸 올라가면서, 자, 일단 이 대각선에서 조금 더 압박을 걸어주는, 어, 모습이 됐고요. 지금 한 가지 포인트라면 룩이 뭐 다른 쪽, 뭐 에이 파이브로 가서 다른 곳을 공격하는, 그러니까 이런 것들은 조금 위험할 수 있는 부분이 있겠습니다. 그러니까 왜냐면 흑이, 그러니까 비숍을 이용해서 이렇게 에프 포를 공격하는, 그러니까 이런 플레이가 가능하거든요. 자, 지금 룩이 있기 때문에 퀸으로 잡을 수는 없고, 자, 폰으로 잡게 되는 경우라면 이 퀸이 오면서, 자, 이거는 경기가 이제 반복 무승부가 될 수 있는, 어, 부분들이 있겠어요. 자, 지금은 킹이 왼쪽으로 갈 수가 없는 부분이, 자, 룩으로 에프 포를 잡는 위협이 있거든요. 자, 그렇다는 거는 여기서 왔다 갔다 하면서 뭐 사실상 경기가 무승부가 된다, 이렇게 볼 수가 있는 거겠죠.
자, 근데 여기서 룩이 이식스 칸 올라가면서 자, 퀸의 활동성을 제한하는 모습이 됐고요. 자, 룩이 에프 식스로 오면서 자, 룩 교환을 하면서 좀 풀어내려고 합니다. 자, 룩이 하나씩 교환되면서 특히나 또 이제 G폰이 이렇게 나올 수 있다 그러면, 그러니까 폰을 하나 정도 준다고 해도 자, 이거는 좀 버티는 아이디어를 흑이 좀 가져볼 수 있겠습니다. 자, 그 다음 퀸의 활동성이 좋기 때문에 그러니까 상대 킹을 공격하면서 그러니까 좀 이 교환 가능성을 좀 더 볼 수 있거든요. 그 다음 지금 같은 경우도 이 비숍이 그러니까 색이 다르기 때문에 그러니까 이제 반대색 비숍 싸움만 만들게 된다 그래도 그러니까 흑이 조금의, 어, 좀 희망을 걸어볼 수 있는 그러니까 부분이 있겠고요. 자, 룩이 이 에이 칸에 침투하면서 상대 킹에 체크를 좀 넣어주는 모습인데요. 자, 구케시는 비숍을 에프 에잇 칸 배치하면서 일단 이 체크를 맞고선 들어갑니다. 자, 근데 지금 같은 경우는 룩을 이용해서 막는 게 조금 어땠을까 어, 싶은 상황이긴 했어요. 자, 그래서 룩이 가령 뒤쪽으로 빠진다 그러면은 이제 따라 붙으면서 그러니까 앞선 상황을 이제 반복할 수가 있는 거고, 그다음 여기서 이 룩 교환이 그러니까 사실 이게 이기는 것인가에 대한 좀 확신을 가지기는 좀 쉽지 않다고 보이거든요. 그러니까 물론 컴퓨터 엔진 평가로는 여기서 폰 잡고 나서 그러니까 백이 이제 기물 하나도 많고 상대 킹을 묶어두면서 그러니까 충분히 이길 수 있다고는 하는데, 근데 여전히 퀸이 좀 남아있는 부분과 그 다음 또 반대색 비숍의 어떤 그러니까 이제 엔드게임적인 그러니까 좀 노림수, 그 다음 또 킹이 노출되어 있다는 거 고려한다 그러면 이거는 백이 실수할 여지가 충분히 있다, 뭐 이렇게는 어 좀 실전적으로 얘기해도 될 것 같아요. 그 다음 히카루 나카무라가 또 어느덧 또 시간을 많이 쓴 상황이기도 하니까요. 자, 근데 여기서 비숍 에프 에잇이, 어, 일단은 되면서 좀 수비가 됐고, 일단 룩 교환 가능성은 좀 지나간 모습이 됐습니다. 자, 히카루는 퀸을 에이에이 칸 집어넣으면서 자, 곧장 이 그 비숍을 핀에 걸고선 그러니까 비숍을 좀 공략하는 이제 형태로 들어가요. 자, 이러면 기물들이 완전히 좀 묶일 수밖에 없는 자, 모습이 됐고, 자, 룩이 디에이 칸 오면서 자, 일단은 이 비숍도 지키고 일단 좋은 칸을 확보하는 모습이 됐습니다. 자, 이렇게 되면은 진짜 흑이 옴짝달싹 못하는 그러니까 상황이 돼버렸죠. 자, 지금 여기서 이 두 개의 기물을 그러니까 이제 공격을 받고 있기 때문에 그러니까 쓸 수가 없는 모습이고, 그다음 킹이 이렇게 왼쪽으로 붙는 경우라 그래도 그러니까 비숍이 또 오면서 이제 공략할 수 있는 부분이 충분히 있겠습니다. 자, 폰 교환부터 해버리고 나니까 이제는 H 파일이 열린 모습이 됐고요. 자, 퀸이 씨 원에 오면서 자, 퀸 에이치 쓰리를 준비합니다. 자, 이렇게 와서 체크 걸고 다른 대각선에서 공격하게 되면 자, 이거는 뭐 사실상 기물 좀 내줄 수밖에 없는 그러니까 모습이 되는 거겠죠. 자, 퀸이 씨 파이브 칸에 오면서 활동성을 조금 더 가져보려고 하는데요. 자, 비숍 이 포가 되면서 일단 킹을 조금 더 안전하게 지키게 됐습니다. 자, 지금 한 가지 짚어보면 지금 비숍으로 지 식스 폰을 잡는 것도 사실 뭐 가능하긴 했거든요. 왜냐면 사실상 룩이 그러니까 여기서 떠날 수 없기 때문에 그러니까 폰을 잡고선 그러니까 이후 퀸 에이치 쓰리를 노려볼 수 있긴 하지만, 근데 이 경우라 그러면은 이제 퀸 체크가 대각선에서 걸리는 게 조금 불편하게 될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 다음 지금 같은 경우는 이게 비숍이 요 대각선에 와주기가 좀 쉽지가 않기 때문에 그러니까 킹을 지 에잇 칸에 배치하면서 그러니까 룩이라든지 퀸, 그러니까 기물 둘 중 하나를 좀 자유롭게 만들어줄 수 있는 그러니까 아이디어도 얻어볼 수가 있겠어요.
자, 그러니까 비숍을 이 포칸 배치하면서 일단 조, 조금 더 좋은 위치를 자, 확보한 상황이 됐고요. 자, 이렇게 되면 진짜 흑이 할 수 있는 게 아무것도 없죠. 자, 지금 여기서 왔다 갔다 하고만 있는 것도, 그러니까 이렇게 이제 퀸 체크하고 나서 또 룩이 지켜지는, 어, 디 파이브 칸으로, 그러니까 또 이제 침투하는 그러니까 플레이가 가능하겠습니다. 자, 그렇다고 요걸 막자고 씨 식스로 해서 이렇게 요 칸을 잡아둔다 그러면 지금 같은 경우는 폰을 잡는 게 조금 더 그러니까 자연스럽게 들어갈 수가 있죠. 왜냐면 퀸 씨 식스, 어, 체크가 없어지니까요. 자, 그래서 구케시가 지 파이브로 자, 일단 킹 앞을 좀 더 공략하는 형태로 경기를 풀어가려고 합니다. 자, 폰을 일단 끌어들이고 나서 자, 퀸이 체크하고 자, 들어가는 모습인데요. 자, 근데 킹이 피하고 나니까 그 다음 연계 공격은 좀 쉽지 않아진, 어, 모습이 됐습니다. 자, 지금은 룩이 올 수도 없는, 어, 상황에서 그 다음 또 이 대각선 체크는 비숍이 언제라도 그러니까 뒤로 오면서 좀 수비할 수 있는, 어, 상황이 되겠어요. 자, 룩이 뒤쪽으로 빠지니까 지 식스가 되면서 일단 룩을 한번 찔렀고요. 자, 그 다음에 퀸이 지 포로 오면서 자, 일단 포지션을 조금 더 강화하고 자, 이후 퀸 에이치 포, 어, 체크까지 노리게 됩니다. 자, 퀸 체크는 비숍을 이용해서 막아놨고요. 자, 퀸 씨 원이 되면서 일단 체크를 자, 퀸 에이치 식스, 그러니까 요걸 이제 막으려고 하거든요. 자, 근데 여기서 비숍이 디 파이브 칸 들어가면서 어, 히카루 나카무라가, 어, 세계 챔피언 구케시 돔마라주에게, 어, 항복을 받아내게 됐습니다. 자, 지금은 완전히 흑이 어떻게 할 수 있는 상황이 아니죠. 자, 지금 퀸이 마주보고 있기 때문에 뭐 퀸 교환은 사실상 확정인데, 근데 여전히 이 백 랭크에서의 문제가 좀 드러나 있는 그러니까 모습이겠습니다. 자, 그 다음 다음 수에는 비숍이 에프 세븐 칸 들어가서 그러니까 룩의 이 수비를 막고 그 다음에 비숍을 잡아내게 될 텐데, 자, 이건 도저히 그러니까 수비할 수 있는 방법이 없다. 이렇게 좀 볼 수가 있겠네요. 자, 일단 전체적으로 봤을 때는, 어, 구케시의 이 잘못된 선택 한 번이 자, 포지션을 굉장히 좀 위험하게 만들었고, 어, 이게 패배까지 좀 이어진 모습이었습니다. 그러니까 확실히 구케시가 어떤 그 미들 게임에서 다이나믹을 살리고, 자, 그다음 기물의 활동성을 좀 쓰는 부분에서는 그러니까 강점이 있거든요. 그러니까 특히나 이런 계산적인 측면에서 그러니까 워낙에 또 압도적인 모습들을 보여주니까요. 자, 근데 이 전략을 짜고 그 다음에 포지션을 구축하는 측면에서는 아직까지는 좀, 그러니까 좀 실수라든지, 그러니까 혹은 좀 그 약점이 좀 보인다, 이렇게는 얘기해도 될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지난 월드 챔피언십에서 그 딩리런과의 일 경기, 그 다음에 이번 대회에서 그 이제 칼슨의 샷건을 만들었던 그 경기도 그렇고, 자, 이 경기도 사실상 아무 손도 못 쓰고 완전히 포지션적으로 잠식당하는 모습을 좀 보여줬거든요. 자, 그런 걸 봤을 때는 그러니까 앞으로 좀 개선하고 그러니까 조금 더 그러니까 경험을 쌓아 나가야 되는 부분이 있다, 이렇게는 어, 얘기도 될 것 같네요. 자, 결과적으로 이번 대회가 완전히 좀 혼전 양상으로 진행이 되고 있는 모습인데, 자, 이상하게 그러니까 앞서 일 경기, 그 앞서 경기를 잡아냈던 선수들이 그러니까 같은 상대와 경기를 다시 했을 때 그러니까 이상하게 한 번씩 지고 있는 모습이에요. 그러니까 사실상 일 승 일 패를 주고받으면서 그러니까 무승부 두 번인 것과 좀 비슷한 상황으로 좀 가고 있는데, 근데 뭐 무승부가 두 번 나오는 것보다는 어, 일단 일 승 일 패로 일단 어떻게든 승부가 나는 게 좀 이제 보는 입장에선 재밌긴 합니다. 자, 근데 선수들 입장에서는 어, 꽤나 스트레스가 될 수밖에 없는 그러니까 대회임에는 좀 확실한 것 같습니다.
자, 근데 지금 선두권이 완전한 그 혼전 양상이기 때문에 지금 두 라운드를 남겨놓고 있는 그러니까 상황에서 그러니까 누가 우승을 해도 이상하지 않은 그러니까 좀 이렇게 상황이 되고 있어요. 자, 그래서 남은 두 라운드도 굉장히 좀 기대를 가지고 좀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오늘도 재밌는 체스 경기 같이 한번 살펴봤고요. 어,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언제나 큰 힘이 되니까 많이 부탁드리고, 저는 또 다른 경기들 준비해서 오도록 하겠습니다.